아, 엄마 이런 거 하나 갖다 줄까? 우리 엄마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. 와, 돌아방 대박. 아, 잘 찍었어? 오케이 오케이.
그 감성이 너무 웃긴다.
아, 한 팀씩 들어가네.
입장 도와드리고 있어요.
다 찍었어? 날씬해 보이게 찍었어?
니가 뚱뚱해서 뚱뚱하게 찍혔는데?
말 그따구로 하냐.
야, 이거 담요 이쁘다. 아, 엄마 이런 거 하나 갖다 줄까? 얼마냐? 아, 근데 이거 우리 엄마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. 야, 나 그 스토리 올려야 되니까 14초에 딱 끊어서 찍어주고 나 운전하는 모습부터 바다까지 잘 찍어줘. 시작! 이제 바다 찍어, 바다 찍어. 창문 열고 찍어야 돼. 14초에 끊어야 돼. 14초에 끊었어?
끊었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이건 진짜 어떡하라, 이 V는. 아무리 내가 이거 클리셰 모음집이라고 해도 있네. 아, 잘 찍었어?
잘 찍었어.
안 뚱뚱해?
너가 뚱뚱한데 어떻게 안 뚱뚱해?
아씨.
야, 이거 빨리 먹게.
아, 잠깐, 나 이거 보정하고 인스타 올려야 돼. 왜 이렇게 뚱뚱하게 찍었냐고. 아, 줄여도 뚱뚱하냐. 이야. 오케이, 이거 좋아요 100개 각이다. 야, 먹자 이제. 와, 포크도 대박. 우무가 돼 있네요. 무릎 잡는 거. 야, 원래 무릎이 원래 잘 안 잡히는 건가?
잘 잡히는데?
그래?
날씬하게 나왔어?
불가능한 건데?
아니 그냥 불가능하다고 하지 말고 좀 논리적으로 사람이 말해봐. 왜 불가능한데?
논리적으로 너가 뚱뚱하니까.
야야야.